어이, 거기 학생들 혹시 우리가 하는 말 들었어? 일본에서 왔다고. 내가 일본에 갔을 때 일본인들은 내가 한국인인 것을 알고 나에게 와사비 테러를 했어. 여기 한국인으로 보이는 남성이 일본 여고생들에게 큰 소리를 치고 일본 여고생들은 그런 한국인 남자의 모습에 겁을 먹고 울먹이는데요. 과연 이들에겐 무슨 일이 생긴 것일까요? 지금 바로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일본에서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리코라고 합니다. 저는 일본에서 태어나고 자란 일본인인데 솔직히 말해서 한국에 대한 애정이 더 큰 것 같아요. 저는 학교에서 4명의 친구들과 항상 함께 다니는데 저와 친구들 모두 한국 문화와 한국 사람들을 정말 좋아해요. 사실 저와 친구들이 이렇게 친해진 이유도 한국 때문인데요. 저와 친구들은 모두 한국 음악과 드라마를 좋아하고 한국어를 배우는 데 관심이 있어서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어요. 그래서 저희는 한국을 사랑하는 모임에도 참여하고 있어요. 이 모임에서는 매주 한 번씩 모여서 한국어를 공부하고 한국 식당에 가서 맛있는 한국 음식을 함께 먹어요. 요즘 저와 친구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건 다양한 한국 라면을 먹는 것인데요. 사실 일본은 국민 음식이라고 할 정도로 라면 가게들이 많아요. 각각 라면마다 독특한 요리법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오래된 라면집도 정말 많거든요. 게다가 일본은 인스턴트 라면을 만들어낸 종주국이기도 하죠. 저는 라면 가게에서 바로 끓여주는 라면을 좋아했지만 인스턴트 라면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한국 라면을 먹고 나니까 일본 라면은 생각도 나지 않을 만큼 한국의 매운 라면에 빠지게 되었어요. 일본 음식들은 보통 짭짤하고 단맛이 다양해서 매운 음식을 거의 먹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한국 라면의 매운맛은 저에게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먹을수록 매운맛에 익숙해졌고 그 매력에 푹 빠졌어요. 저와 친구들은 한국 라면에 대한 애정이 커지면서 다양한 한국 라면을 사 먹어보고 있어요. 한국의 매운 라면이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마트 한쪽에는 한국 라면의 맵기 정도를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설명해 놓은 패널도 있어요. 그걸 보고 정말 놀랐어요. 한국 라면이 이렇게까지 인기가 있을 줄 몰랐거든요. 덕분에 굳이 한국 마트를 찾아가지 않아도 동네 마트에서 한국 라면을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도쿄의 일반 마트에서도 이제 한국 라면을 쉽게 볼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모든 한국 라면을 쉽게 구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한 번은 미국의 어린아이가 까르보 불닭 라면을 생일 선물로 받고 너무 좋아서 눈물을 흘리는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일본에서도 까르보 불닭 볶음면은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에요. 이 라면은 한국의 불닭볶음면에 크림 소스를 더한 것인데 매운맛과 크리미한 맛이 어우러져서 정말 독특한 맛이에요. 그래서 일본의 유명한 먹방 유튜버들도 까르보 불닭 볶음면을 먹으려고 한국에 간다는 영상들을 올리기도 하죠. 그런데 저희에게도 놀랍게도 한국의 까르보 불닭을 먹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친구 미키의 친척 언니가 한국 여행을 다녀오면서 미키에게 까르보 불닭을 선물로 줬다면서 함께 먹어보자고 우리를 집으로 초대했거든요. 그날 우리는 정말 기뻤어요. 까르보 불닭을 손에 넣은 미키는 우리에게 거의 영웅 같은 존재가 되었죠. 우리는 학교가 끝나자마자 미키의 집으로 모여서 까르보 불닭면을 먹어보기로 했어요. 친구들과 함께 물을 끓이고 면을 넣었죠. 면이 익자 물을 버리고 위에 소스를 뿌렸는데 그 순간 매운 냄새가 확 올라오는 거예요. 눈이 매울 정도였어요. 미키가 벌써부터 매운 것 같다며 놀랐어요. 우리는 빨간 라면을 잘 비벼서 한 입 먹어봤어요. 처음에는 그냥 괜찮았어요. 입안에서 느껴지는 크리미한 소스와 쫄깃한 면발이 잘 어우러져서 맛있었거든요. 그런데 몇 초 지나지 않아 갑자기 매운맛이 확 올라오는 거예요. 마치 혀 위에 불꽃이 튀는 것처럼 화끈했어요. 눈에서는 눈물이 나고 코에서는 땀이 흐를 정도로 매웠어요. 친구들 모두가 매운맛에 놀라 입을 벌리고 숨을 헐떡였죠. 특히 료코는 얼굴이 빨개져서 이거 사람이 먹는 거 맞아? 라고 말했어요. 료코는 매운 것을 진짜 잘 못 먹는 친구인데 까르보 불닭의 크리미한 맛보다는 매운맛이 너무 강해서 물을 마셔도 소용이 없다고 했어요. 마치 불이 붙은 것처럼 입안이 계속 화끈거린다면서 힘들어 하더라고요. 료코를 제외한 저와 친구들은 물을 마시고 우유를 마시면서도 그 매운맛을 이겨내려고 애썼어요. 어렵게 구한 한국 라면이라서 포기할 수 없었죠. 결국 우리는 그날 까르보 불닭 라면을 다 먹었어요. 마지막 한 입을 삼킬 때까지 매운맛이 사라지지 않았었죠. 라면을 먹으면서 료코는 너무 매워서 다시는 이 라면은 못 먹을 것 같다고 말했어요. 저 역시도 라면이 맵긴 했지만 이상하게도 그 매운맛이 점점 익숙해지면서 매력적으로 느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며칠이 지나서 료코는 제게 밤에 전화에서는 그 매운맛이 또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고 고백하더라고요.
그때의 화끈한 느낌과 크리미한 소스의 조화가 잊혀지지 않는다면서 말이죠. 그런데 저 역시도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고생했는데도 또 먹고 싶다니 제가 이상해진 것 같았어요. 더 놀라운 건 저와 료코만 그런 것이 아니라 미키도 매운맛이 그립다고 했어요. 우리는 이 얘기를 하다가 너무 웃겨서 한참 웃었어요. 그 이후로 저희는 이제 한국 라면뿐만 아니라 다른 한국 음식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떡볶이, 김밥, 비빔밥 등 다양한 한국 음식을 자주 먹으러 갔어요. 그리고 한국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서 한국어 실력도 더 조금씩 늘었습니다. 방학이 가까워지던 어느 날 친구들과 함께 보던 유튜브 채널에서 한국 아이돌 영상을 보고 있었는데 미키가 이번 방학에 한국 여행에 가는 건 어떻냐고 대뜸 제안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사실 한국을 좋아하긴 했지만 학생 신분이기도 해서 한 번도 한국에 가볼 생각은 해본 적이 없는 나라였는데 미키의 제안에 저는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게다가 미키는 한국에는 아이돌처럼 잘생긴 학생들이 많다고 했어요. 그렇게 친구들과 매일매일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던 어느 날 저희는 결국 방학 때 한국 여행을 떠나기로 약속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과연 부모님이 허락해 주실지가 관건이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부모님은 제가 한국을 좋아하는 것을 별로 탐탁치 않아 하시기 때문이에요. 특히 아빠가요. 아빠는 일본에서 소설을 쓰는 작가이십니다. 아빠가 쓴 책이 서점의 베스트셀러 칸에도 여러 번 오를 정도로 유명하신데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저희 아빠의 책도 읽어보셨을 거예요. 아빠는 일본인이라는 것에 대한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계시고 일본에서 몇 안 되는 애국자이십니다. 아빠는 영국을 잇는 문학 강국은 당연히 일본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오셨죠. 그런데 최근에 한국의 작가들이 두각을 보이면서 아빠는 그 상황을 못마땅해 하셨어요. 한국의 한강 같은 작가들이 국제적으로 주목받으면서 일본 문학의 자리를 넘보는 것 같아 어이없어 하셨습니다. 아빠는 한국 문학이 일본 문학에 비해 형편없다고 굳게 믿고 계세요. 제가 한국의 아동 문학이나 소설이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고 이야기해도 아빠는 여전히 한국 문학이 일본 문학에 비해 한참 부족하다고 생각하셨죠. 심지어 한국 문학이 일본 문학을 모방하는 아류라고 생각하시기까지 해요. 영화도 마찬가지예요.
일본이 영화계에서 한국보다 먼저 유명해졌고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었다고 믿고 계세요. 아빠는 한국이 일본의 문화를 따라하려는 게 역겹다고까지 말씀하시곤 해요. 사실 일본에는 한국과의 역사적인 갈등을 겪었던 세대의 어른들이 여전히 한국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저희 아빠도 그런 세대에 속해 있고 한국에 대해 안 좋은 인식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언젠가 신문 기사에서도 한국을 부정적으로 보는 노년 세대가 시대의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는 내용을 본 적이 있는데, 일본의 기성세대들은 과거에 갇혀 있는 것 같아서 답답할 때가 많아요. 하지만 일본의 젊은 세대는 달라요. 많은 젊은이들이 한국 문화를 좋아하고 한국말을 배우는 것을 멋지다고 생각하거든요. 한국의 음식, 음악, 드라마, 패션 등 다양한 문화를 즐기고 있어요. 일본의 여러 도시에는 한국 음식점을 쉽게 찾을 수 있는데 육개장, 짜장면, 곱창 같은 음식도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 젊은 세대는 한국 문화를 존중하고 즐기는 반면 일본 어른들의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을 이해하지 못하고 불쾌하게 여기는 거죠. 그래서 저희 아빠 역시 이런 상황에서 제가 한국에 관심을 갖고 한국 여행을 가고 싶어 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셨어요. 엄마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에 대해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부모님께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고민이 많았어요. 친구들과 여러 번 상의한 끝에 저는 부모님께 진심을 담아 말씀드리기로 했어요. 하지만 아빠의 반대를 잘 알기 때문에 부모님께 이런 이야기를 쉽게 털어놓을 수는 없었죠. 뭐, 그래도 어쩌겠어요. 저는 하고 싶은 것은 무조건 해야 하는 성격이거든요. 한국의 화끈하고 당당한 친구들처럼 말이에요. 어쨌든 제 한국 여행에 아빠의 반대가 불보듯 뻔했지만 저는 이번 방학에 한국 여행을 가겠다는 목표로 몰래 용돈을 모으며 여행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겨울 방학 때가 다가오면서 친구들과 함께 한국 여행을 다녀오겠다고 조심스럽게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예상대로 아빠는 크게 화를 내시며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빠는 한국은 일본의 식민지였기에 피해 의식이 넘쳐나고 모든 역사적 사실이 부풀려지고 조작된 나라이기 때문에 그런 위험하고 파렴치한 한국으로 여행을 보낼 수 없다고 하셨어요. 저에게도 한국에 가면 똑같은 사람이 될 거라며 이상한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만일 제가 일본인이라는 걸 들통나서 테러라도 당하면 어떻게 하느냐며 절대 허락할 수 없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아빠의 그런 말에도 저는 굴하지 않았어요.
아빠를 닮아서인지 저도 보통 고집쟁이가 아니었거든요. 부모님은 결국 제가 한국에 가겠다는 고집을 꺾을 수 없었어요. 제가 얼마나 한국 여행을 가고 싶어 하는지, 그리고 그곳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배우고 경험하고 싶은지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엄마는 처음에는 아빠의 의견에 동조했지만 제 진심을 이해하고 점차 제 편에 서기 시작했어요. 엄마는 저의 열정을 존중해 주셨고 결국 아빠를 설득하는데 큰 도움을 주셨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아빠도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어요. 물론 완전히 마음을 바꾸신 건 아니었지만 제가 얼마나 진지한지, 그리고 이 여행이 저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해해 주셨어요. 결국 부모님은 마지못해 한국 여행을 허락해 주셨어요. 저는 기뻐서 친구들에게 이 소식을 전했고 우리는 함께 여행 준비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어요. 비행기 표를 예매하고 숙소를 예약하고 여행 일정도 꼼꼼하게 계획했죠. 서울의 명동, 경복궁, 그리고 한강에서 피크닉을 즐기는 것까지 모든 계획이 저를 설레게 했어요. 물론 아빠 말대로 한국과 일본의 역사가 복잡하고 무시무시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사실 이에 대한 대비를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어요. 특히 한국인들이 과거 일본과의 역사 때문에 일본인을 혐오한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어린 여학생 4명이 과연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을까 고민이 많았죠. 한국 여행을 준비하면서 기대와 걱정이 교차했어요. 출발 당일 공항에서 비행기를 기다리며 한국과 일본의 역사를 더 깊이 알아보기로 했어요. 학교에서는 자세히 배우지 못했던 부분들을 인터넷에서 찾아보니 일본이 한국을 식민 지배하면서 수많은 한국인들이 학대와 학살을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제야 아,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일본인을 싫어하는 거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었죠. 만약 나라도 그런 일을 당했다면 치가 떨리고 화가 날 것 같았어요. 그러나 전쟁은 끝났고 이제는 평화를 되찾았으니 서로 이해하고 화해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물론 일본이 정식으로 사과하지 않은 것은 안타까운 일이지만요. 기대 반 걱정 반으로 도착한 서울은 저희를 설레게 했어요. 한국과 일본이 비슷한 점도 있었지만 훨씬 더 현대적이고 활기찬 느낌을 받았어요. 건물, 가게, 간판 등 모든 것이 잘 발달되어 있고 기술이 앞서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거리 곳곳이 신기한 것들로 가득했죠. 다행히도 한국 여행은 위험하기는커녕 생각보다 훨씬 더 근사한 시간이었어요.
도착한 첫날, 우리는 한국의 전통 문화를 가장 먼저 체험해보기로 했어요. 마치 일본에 온 외국인 관광객들이 청수사나 금각사, 은각사를 방문하듯이 말이에요. 저와 친구들은 경복궁을 방문해서 웅장한 궁궐과 전통 복장을 갖춘 경비병들을 구경했어요. 원래는 단순히 구경만 할 생각이었는데 다른 사람들이 한복을 입고 걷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저희도 결국 한복을 대여하기로 했어요. 한복을 입고 거리를 산책하는 것은 정말 색다르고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한복을 입고 우아하게 걷는 모습을 영상으로 남기던 중 어느 외국인이 다가와서 사진을 함께 찍자고 요청했는데 알고 보니 제가 한국인인 줄 알고 요청한 거더라고요. 제가 한국인처럼 보였다니 정말 기뻤답니다. 자신감이 생긴 저는 SNS 인플루언서처럼 포즈를 취했고 외국인은 예쁘게 사진을 찍어줬어요. 친구들과 함께 한복을 입고 경복궁을 둘러보며 마치 옛날 시대의 공주가 된 것처럼 신나했어요. 경복궁을 구경한 후 배가 고파진 우리는 한 식당에 들어갔어요. 일본에서 자주 주문했던 비빔밥, 불고기, 순두부찌개 등을 주문하며 한국에서 먹는 본토의 맛은 어떨지 설레는 마음으로 음식을 기다렸죠. 친구들과 사진 찍기에 정신이 없던 중 음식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비빔밥은 색색의 나물이 아름답게 배열되어 있었고 불고기는 윤기가 자르르 흐르며 먹음직스러웠어요. 순두부찌개는 고소한 두부와 얼큰한 국물이 어우러져 향긋한 냄새를 풍기고 있었죠. 한 입을 먹어보니 그 맛은 정말 놀라웠어요. 일본에서 먹던 한국 음식도 맛있었지만 본토에서 먹는 맛은 정말 깊고 진했어요. 친구들과 함께 음식을 맛보며 이 맛을 일본에서는 느낄 수 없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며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특히 순두부찌개의 얼큰함은 우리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았죠. 그런데 그때였어요. 갑자기 옆 테이블에서 우스꽝스럽게 일본어를 따라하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당황한 우리는 조용히 그 테이블을 바라보았죠. 그곳에는 4명의 건장한 한국 아저씨들이 앉아 있었고 그 아저씨들은 일본에 대한 비난을 쏟아내고 있었어요. 그들은 식당에 있는 TV에서 위안부 사건에 대해 사과하지 않는 일본 정부와 독도를 일본의 땅이라고 주장하는 기사를 보고 화를 내고 있었어요. 그중 한 아저씨는 작년에 일본에서 한 식당에 갔었는데 거기서 점원이 자신이 한국인이라고 얄밉게 대했다고 했어요. 그는 일본어로 최선을 다해 주문했는데도 점원이 그의 말투를 따라하며 불쾌한 태도를 보였고 음식도 형편없었다고 말했죠. 그래서 다시는 일본에 가지 않겠고 일본 사람과도 교류하지 않겠다고 큰 소리를 쳤어요.
비록 한국 아저씨가 말하는 것 전부를 알아들을 수는 없었지만 저는 오랫동안 친구들과 한국어를 공부해 왔기에 그들의 말을 대부분 알아들을 수 있었어요. 사실 그 아저씨들이 일본에서 나쁜 경험을 한 것에 대해 이해는 갔지만 저와 친구들이 일본인인 것을 알게 되면 혹시라도 위협적인 행동을 보일까 두려웠어요. 우리는 서로 눈빛을 주고받으며 조용히 대화를 나눴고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면서 최대한 주목받지 않으려고 노력했죠. 그리고 저는 최대한 일본인인 것을 들키지 말자고 친구들에게 속삭였어요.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일본에서 아빠의 전화가 온 거였어요. 전화를 받지 않으면 걱정하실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전화를 받게 되었고 자연스레 일본어를 쓰게 되었죠. 아빠와 한참 통화하는 동안 어디선가 따가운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들이 우리 테이블을 주시하고 있었어요. 긴장감이 가득한 침묵이 흐르는 순간 갑자기 그 남자들이 일어나 우리 쪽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그 순간 아빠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한국인들이 일본인에게 적대감을 가질지도 모른다는 그 말이요. 지금은 여자들끼리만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겁이 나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는데 이윽고 그 남자 무리 중 한 명이 대표로 나와 제게 물었어요. 혹시 우리 이야기를 들었느냐고요. 저는 솔직하게 그렇다고 대답했죠. 그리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를 쳐다봤어요. 그런데 그가 갑자기 미안한 표정을 지으며 사과를 하는 게 아니겠어요? 미안합니다. 우리가 좀 심했네요. 일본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다 보니 그렇게 말하게 됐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기들은 현재 한국과 일본 사이에 해결되지 않는 과거사에 대해 안타까워 일본 정부를 비난한 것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일본에서 겪었던 일은 개인적인 경험일 뿐이며 한국을 방문한 일본인에게 비난하려던 것은 아니었다고 해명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한복을 입고 있고 한국어를 유창하게 해서 일본인인 줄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한국의 아저씨들이 친절한 사과와 해명을 해주셔서 저와 친구들은 불안한 마음을 해소할 수 있었고, 친구들과 저는 아저씨들의 사과를 받아들인 후 다시 편안한 마음으로 식사를 이어갔어요. 놀란 료코는 아까 너무 무서웠다면서 눈물이 찔끔 났었다네요. 그런데 조금 후 한국 아저씨들이 다시 식당으로 들어와서는 우리에게 바나나 우유 4개를 건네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많이 사 먹는 거라는데 한번 맛보세요 라며 웃어주시는데 그 미소가 정말 따뜻했습니다. 저와 친구들은 한국 아저씨들의 따뜻한 호의에 감사하며 바나나 우유를 맛있게 마셨어요. 그 순간 한국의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
이번 한국 여행은 저에게 정말 특별한 시간이었어요. 아빠의 반대를 무릅쓰고 떠난 여행이었지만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배울 수 있었어요. 두 나라 사이에는 여전히 아픈 과거가 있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죠. 특히 이번 여행을 통해 일본과 한국이 잘 풀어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여행은 저와 친구들에게 큰 자극이 되었고 앞으로의 삶에도 많은 영향을 줄 것 같아요. 아빠의 걱정과는 달리 한국 사람들은 모두가 친절했고 저희가 일본인이라고 해서 차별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한국에 놀러와줘서 고맙다며 다들 하나라도 더 챙겨주려고 하셨어요. 한국 여행 이후로 저와 친구들은 한국에 더 깊숙이 빠져들고 있답니다. 지금까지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학생이 되면 또 한국에 갈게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감명 깊은 사연으로 찾아뵐게요.